상대방에 대한 확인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마음 놓고 만남을 즐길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결혼여왕입니다. 이번에 저와 함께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? 바로 결혼정보회사를 선택하는 이유와 그 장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이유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결혼정보회사에서 일하는 커플 매니저들은 이런 분야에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 이런 분들의 이상형과 궁합이 잘 맞는 상대를 찾아드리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두 번째, 시간과 노력을 아낄 수 있다는 점이 있죠. 결혼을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바쁜 일상 속에 직접 만남을 주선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하지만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하면 그 부담을 덜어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적합한 상대를 소개해드릴 수 있어요. 세 번째, 안전한 만남을 보장한다는 것이랍니다. 결혼정보회사는 회원님들의 정보를 철저하게 관리하고 상대방에 대한 확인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마음 놓고 만남을 즐길 수 있어요. 네 번째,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애 스타일에 맞춰 서비스를 제공해 준다는 점이죠. 결혼정보회사는 회원님들의 성향과 취향에 따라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이상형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린답니다. 자, 여러분, 결혼정보회사를 선택하는 이유와 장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어때요? 이런 멋진 서비스를 누리며 여러분들의 인생의 반려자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 결혼정보회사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인연을 찾아드리는 도우미가 되어줄게요. 오늘 이렇게 결혼정보회사의 선택 이유와 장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제가 전달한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친절하게 답해드릴게요. 이제 여러분도 결혼정보회사를 통해 소중한 인연을 만나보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Julep, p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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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lep, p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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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lep, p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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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p.